자, 랑쯔가 여러분들 구독 오만 명 달성 시 상마 형님 치킨 삼백 마리 지원, 랑쯔 치킨 백 마리, 이렇게 해서 총 사백 마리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넌 뭔데? 어이, 너 누군지 모르나? 아다! 어이 새끼야. 아다! 와우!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카오리스타! 네 대가리에 턴! 넌 뭔데? 어이, 언제 사냥하노, 마? 어, 법사였어. 어, 어. 머리 땡기 뿌기. 베르. 아니, 뭐함? 마, 새끼. 빠세! 아이, 그 다음. 다음 새끼야, 다음. 다음. 응, 다음. 아가리 물려. 식년이? 사냥을 못하게 해야 되거든, 이게. 나 목 다 붙여놓고. 어이, 게임 할 줄 아냐? 어? 일로 와봐. 너 그러다 골로 간다. 로 딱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돌리면서 턴! 길막 딱 해주고. 그렇지, 베르. <laughs> 입마들 뭐하노? 이것도 이것도 여기서. 어? 너 뭐하냐 여기서? 서갖고. 어? 서갖고 뭐해? 서갖고 뭐하냐고. 일로와. 삭 땡기 뿌기. 삭 땡기 뿌기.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 한 명만 팬다 나. 일로와. 난 법사만 팬다. 법사만 팬다. 이 새끼야 나는. 카오리스톤! 대가리 턴! 베르. 자, 끌고 당기면서 삭, 선 넣어주고 딱 피하면서 목 딱 박스 쳐주고, 박스 쳐주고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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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밑에 오케이 위에 막아주면서 막아주면서 로터 딱 막아주면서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베르. 자, 길막 해주고 딱 막아주면서 막아주면서 아주 멋있게 맞아고 이거지. 족밥들이. 아니요? 너 법사니? 너 법사니? 너 법사니? 법사니? 응, 베르. 네가 법사니? 네가 법사니? 네가 법사니? 아가리 묵녀? 베르. 너가 싱노니? 어, 싱녀? 싱녀? 베르. 뭔데?
어이. <laughs> 오케이. 타. 오케이. 자. 땡기뿌기. 다. 고. 연스턴. 다이. 다세. 다세. 끄져. Let's go. Let's go. 아다. 아다. 스탑. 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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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세. 따세. 그 다음 요 새끼. 요 새끼. 새끼. 그 다음 요 새끼. 일로와 이 새끼들아. 너는 전부 다 죽었어. 어디 가니? 어딜? 어딜 가니? 왔다 금떼기. 다음에 됐고. 나 들어온 새끼 그 다음 바로 드래곤 오다. 따세! 그 다음 또 누구니? 땡기푸기 스턴 맞지? 그 다음 누구니? 타! 너니? 너? 그 다음 금떼기 일로와. 끝까지 와. 끝까지. 어? 끝까지 해봐. 끝까지. 따세! 연스턴! 꺼지고 금떼기 개 두드려 맞죠? 아무것도 못하면서 죽죠? 스턴 또 걸렸죠? 자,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따세. 넌 내가 잡는다. 오로흐. 그렇지. 이렇게 썰잘해 놓으면 쟤네 무료 복구 떨어진 애가 많아져서 좋아. 이게 기사는 미래입니다, 여러분들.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